제가 하는 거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 성경에서 찾았어. 성경에서. 우리 역사 이래 한 번도 평등한 적이 없습니다. 인류 역사 이래 한 번도 평등해 본 적이 없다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 여러분 다 아는 얘기입니다. 다 아는 얘기인데 여러분 생활에 도입을 못한 거예요. 성경에 다 있는 얘기야. 여러분 생활을, 성경에 있는 것을 생활에 도입을 못하고 사는 거예요. 내가 그걸 찾았다고. 책 칠천 권 보고. 책 칠천 권 봤어요. 연애소설 안 봤어요? 논문만 봤다니까. 평등을 찾기 위한 책을 다 뒤졌다고. 찾았는데 책 봐, 책을 봐서는 문제를 해결 안 돼. 문제 해결은요, 현장에서 실험을 해봐야 돼. 교수들은요, 분석은 잘합니다. 대책 세운 적이 없습니다, 교수들이. 항시 세상을 바꾼 것은요, 돌팔이들, 얼치기들이 새로운 걸 만들어냈다고. 얼치기니까 얼치기 할까요? 그래 그래요. 그렇죠? 모든 세상을 바꾼 것은 전부 다 정규학교 안 나온 얼치기들이 다 했다니까. 정규학교 나온 사람은 고정관념 때문에 새로운 걸 못 봐요. 지금 여러분도 내 얘기가 성경에 있는 거를 설명해도 여러분 성경을 이때까지 못 봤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반복할 수밖에 없어. 설명합니다. 눈 감았다면 욕 나갑니다. 한 번만 빼고 욕할 테니까 한 번만 빼고. 지금 제일 세계가 인류가 간절하게 바라고 시대가 갈구하는 것이 일자리입니다. 심각합니다. 일자리 때문에 지금 우리는 다 일자리 가져보고 결혼도 해보고 나쁜 일도 해보고 좋은 일도 해보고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는 사람이 태반이야. 몇 살? 내가 볼 때 젊게 보여서 물어본 거예요.
오십네.
어, 요즘은 오십 몇 살 돼도 젊게 보여. 그래요. 요즘은 수명이 사십 년 만에 사십 년이 늘어나 버렸어요. 사십 년 만에 수명이 사십 년이 늘어났어. 보통 막 오십 대면요, 이래 안 본다니까. 옛날에 오십 대면 쪼글쪼글해서. 그렇죠?
네.
그래서 오십 대라도 그걸 안 보이잖아.
내가 칠십팔 세예요. 펄펄 난다니까. 옛날 같으면 이래야 할 거야. 그럼 우리 수명은 우리도 모르게 늘은 거야. 그, 그 원인도 여러분 모릅니다. 난 알아. 왜 수명이 이렇게 빨리 늘고 있는 건 나는 안다니까. 하도 책을 많이 봤기 때문에. 책 속에 답이 다 있어요. 일자리가 왜 없어지는가 하는 거 여러분 알 거예요. 세부적인 거는 교수들도 압니다. 일자리가 왜 없어지는가 하는 교수들은 분석을 잘하기 때문에 알지만 여러분은 잘 모른다니까. 그냥 없어지고 있구나. 근데 요즘은 하도 많이 나오니까 에이아이 때문에 없어지는구나. 그 정도는 알아. 에이아이가 왜 생겼으며 어떻게 세상에 에이아이가 바꾼다는 거는 모른다고. 그건 교수들만 알아. 그렇죠? 맞죠?
네.
에이아이는 뭐냐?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왕창 죽는 에이아이가 있고, 요거는 왕창 죽이는 에이아이야. 저쪽 에이아이는 병드는 에이아이고, 다 오리 죽는 게 에이아이 아닙니까? 그렇죠? 똑같은 에이아이야. 실제로 죽는 거니까. 요쪽 에이아이는 우리를 죽이는 에이아이야. 자율, 스스로 자율 학습하는 에이아이입니다. 무서운 겁니다. 일반 사람들은 그걸 모릅니다. 에이아이가 일자리 급속도로 바뀌어요. 예측 못합니다. 지금 예측, 학자들이 예측해놓은 것이 전부 다, 다 틀립니다. 원체 빨라갖고 자꾸 바꾸고 있다고. 교수들이 예측을 해놓은 것이 자꾸 바뀐다고. 예측보다는 더 빨리 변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요, 서울대 교수가 이천십칠 년도에 대책이 없으면은, 일자리 대책이 없다면은 칠십 년 내로 구십구 점 구구칠 퍼센트가 전부 다 좀비가 된대. 좀비. 서로 뜯어먹는 좀비가 된대. 서로 뜯어먹, 지금도 서로 뜯어먹고 있잖아. 방문판매, 다단계, 코인, 프랜차이즈, 기업부동산, 주식, 펀드, 에프엑스 선물, 이게 전부 다 없는 것들이 서로 뜯어먹고 있는 거다, 이거. 많이 들려요. 판 깔은 거는 일 퍼센트 판 깔아놓은 거야. 얘들아 일 퍼센트가 다 판 깔아놓고 여러분들을 피 뜯어먹은 게 우리 역사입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어차피 종살이만 했지. 한 번씩 이래 뒤집어 엎을 때는 또 종살이 하던 놈 패거리들이 올라가고 일 퍼센트는 밑에 와서 또 종이 됐어. 그럼 구십구 퍼센트는 여전히 구십구 퍼센트가 종살이 했다고. 그렇죠?
네.
역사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 요즘 어떠느냐? 나라가 바뀌는 거는 어렵지만 정당이 바뀌면서 또 사기를 당하고 있잖아.
음.
보수나 진보나 똑같습니다. 꼬이지 마세요, 이제. 보수는요, 합법적 사기꾼들이고 진보는 또라이들이야.
음.
왜 공산주의 흉내내고 있잖아. 진보는 지금 공산주의 흉내내고 있습니다. 공산주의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지금 그때 공산주의가 유행할 때 그때 세뇌당한 젊은 것들이 뭐하고 그 뒤에 집중이 안 돼. 옆에 떠들면은. 젊은 것들이 공산주의에 최면 걸려갖고, 최면 한 걸리면 안 풀립니다. 최면 한 걸리면 이성이 마비돼가기 때문에 판단이 없어요. 그들이 청와대 입성해가 있는 거야. 현재 문재인도 그렇고 곧 그 패거리들이.